현대는 데이터 홍수의 시대라 할 수 있죠. 여러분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사실도 역시 데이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헤아릴 수 없는 양이 쌓이고 있는 데이터들. 데이터는 4차 산업혁명 시대 AI의 핵심 원료이기에 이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각자의 데이터를 서로 공유하자는 움직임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렵게 취득한 양질의 데이터들을 개방, 공유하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공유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데이터를 공유했다가 정보가 유출되거나 프라이버시가 노출될 수도 있고 또 데이터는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이기도 하니까요. 나의 소중한 데이터는 철저히 보호하면서도 나에게 맞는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AI 공유. 데이터는 공유하지 않고 AI만 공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용자 중심 AI 공유 플랫폼, UB 플랫폼입니다. UB 플랫폼은 파트너 기업에 AI 모델을 보내서 학습시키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AI 모델은 그저 학습만을 한 후 여러분의 소중한 데이터는 안전하게 보관된 상태에서 학습된 인사이트만 공유됩니다. 그렇게 다양한 곳에서 학습된 AI insight들을 통해 AI 모델들이 융합되고 한층 더 발전되고 난 후 여러분께 찾아와 다양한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AI만 공유를 해도 데이터를 직접 공유하는 것과 비슷한 성능 혹은 그 이상의 AI 모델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이 2021년과 2022년 네이처, IEEE, AAAI 등 세계 최고의 국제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경제 주체 간의 복잡한 협약을 체결하지 않고도 바로 협력 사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각 기업이 가내 수공업 방식처럼 AI를 손수 개발하는 방식이 아닌 상호 협력과 네트워킹을 통해 고성능의 AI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세계는 초거대 언어 모델 AI 엔진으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2020년 실리콘밸리의 오픈 AI는 초거대 언어 모델 GPT-3를 발표했고 2년 후 구글은 GPT-3의 3배의 크기인 팜을 발표했습니다. 한국의 네이버는 하이퍼클로바를, 카카오 브레인은 코GPT를, 중국의 화웨이는 판구알파를 개발했습니다. 이런 초거대 언어 AI 모델들은 어떤 방식으로 인공지능 엔진을 만들고 있을까요? 아주 쉽고 단순하게 설명하기 위해 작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일까요? 자기야, 땡땡 축하해. 정답은 생일입니다. 문장의 단어에 구멍을 뚫어 빈칸을 맞추는 학습을 무한 반복함으로써 적절한 언어와 행동을 유추할 수 있는 엔진을 개발하는 것입니다.
UB 플랫폼은 이러한 초거대 언어 모델의 방법론을 일반 문장이 아닌 고객의 제품 및 서비스 구매 기록에 적용합니다. 이렇게 개발한 AI를 전 세계 파트너들과 공유함으로써 적절한 제품 및 서비스를 추천합니다. UB 플랫폼은 이러한 빈칸 맞추기 방식과 AI 공유 방식을 결합하여 세계 최대, 세계 최고의 상거래 AI 엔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개인이나 기업은 자신들의 데이터를 보호하면서도 고객에게 정말 필요하고 알맞은 제품과 서비스를 추천하고 어떤 제품에 가장 잘 맞는 고객을 찾아 타겟 마케팅하고 고객의 필요에 맞는 새로운 제품을 기획하며 궁합이 잘 맞는 기업을 찾아내서 기업 간 콜라보 전략을 제안하고 AI 엔진이 자동적으로 수요를 예측하며 날짜별, 계절별, 시간별, 장소별 등 상황에 최적화된 이벤트 프로모션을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GPT-3 엔진이 수백 수천 개의 서비스를 파생시키고 있는 것처럼 저희 상거래 AI 엔진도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서비스를 파생시켜서 생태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UB 플랫폼은 상거래 분야뿐만 아니라 의료, 교통, 금융, 스마트팜, 제조, 로봇, 스마트 시티, 초개인화 돌보미 서비스 등 세상 모든 분야에서 적용, 발전될 수 있습니다. UB 플랫폼은 사용자 중심 AI 공유 플랫폼을 통해 기존엔 불가능했던 협력을 새롭게 가능하게 하여 사용자가 생각지도 못했지만 원하고 꼭 필요로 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용자 중심의 초개인화 AI 서비스로 놀라운 기쁨을 선사합니다. 데이터 공유가 아니라 AI 공유다. 새로운 패러다임 사용자 중심 AI 공유 플랫폼, UB 플랫폼. 데이터 공유가 아니라 AI 공유다. 새로운 패러다임 사용자 중심 AI 공유 플랫폼, UB 플랫폼.